논어 마음학 강설 제이십육 강입니다. 오늘은 논어 제이 권 위정편 이십삼 장 이십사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오늘로 논어 제이 권 위정편 강설을 마치게 됩니다. 자, 먼저 이십삼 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장이 문 십 세를 가지하이까. 자왈 언인어 하례하니 소손익을 가지하며 주인어 은예하니 소손익을 가지하니 기혹 계주자면 수백세라도 가지하니라. 자장이 묻기를 십 세를 가지하이까. 예, 십 세, 한 세대가 세가 삼십이잖아요. 여기 보죠. 글자 하나, 십, 이십, 삼십. 십 세니까 삼백 년을, 삼백 년 뒤를 가야 알 수 있습니까? 하니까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은나라는 하나라에서 인하여 인한 것이니 그 손익을 손익하는 바를 가지하며 덜 손자 더할 익자, 예, 덜고 더한 바를 가히 알 수 있으며, 예, 은나라가 하나라의 그 인하여 원인에서 인하여 생긴 거니까 그 덜고 더한 것을 가히 알 수 있으며, 또 주나라는 은나라, 은나라에서 인한 것이니 그 덜고 더한 바를 가히 알 수 있는 것이니 그 혹 계주자, 그 혹시 혹 누가 주나라를 이은 사람이면, 계승한 사람이면 수백세라도 비록 어, 백세 삼천 년 뒤라도 가지하라, 가히 알 수 있는 것이니라. 어, 자장, 제자인 자장이 어, 삼백 년 뒤를 가히 알 수 있습니까? 하니까 공자님께서는 삼천 년 뒤도 가히 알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런데 어, 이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바로 하은주 삼대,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라의 우임금과 은나라의 탕임금, 이윤, 또 주나라의 문무, 주공, 이런 성인들의 그 나라, 성인들이 세워서 실천한 하은주 삼 대의 그 전통, 그 역사, 그 내용을 계승한 사람이면 비록 백 세, 삼천 년 뒤라도 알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거거든요. 그냥 뭐 삼천 년 뒤를 알 수 있다 이런 게 아니라 바로 하음주 삼 대의 성인지언을, 성인의 그 가르침을 이어가면 가야 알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왜 손익, 이 덜 손자와 더할 익자를 했느냐면요. 이것을 주역에서 입장에서 보면은 어, 손익계인데요. 산택손계, 풍뢰익계. 그러니까 덜고 더함이지만 산택손계와 풍뢰익계인데요. 손은 뭐냐? 손하익상, 아래를 들고 위를 더해주는 거. 그러니까 자기의 아래 형이하의 욕심을 드러내고 형이상의 마음이 드러내지는 거. 바로 그것이 내 마음의 욕심을 드러내는 것이고, 익, 더할 익자는 손상익하, 예, 형이상의 마음을 손 들어가지고 형이하에게 더해주는 거. 그러니까 이건 바로 그릇에 물이 넘치는 거 마찬가지로 하늘의 진리가 내 마음에 넘쳐지는 거고, 또 덜 손자는 내 욕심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럼 뭐냐? 바로 손익은 내 마음의 소인심을 드러내고 또 내 하늘의 마음을, 하늘의 은택을 내 마음에 더하면 가히 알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것이죠. 뭐요? 바로 하은주 삼 대의 성인의 뜻과 말씀을 뭐다? 내 마음의 욕심을 드러내고 하늘의 은택을 더하면 가히 알 수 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백세는 사실은 삼천 년이지만 일백백자가 하도와 낙서가 만난, 그러니까 성인 지도의 영원한 길고 끝이 없는 그러한 진리성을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장 이십사 장입니다. 자왈 비기귀 재지 첨야요 견의 불이 무용이 아니라. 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거 기신이 아닌데 재지 제사 지내는 것이 첨 아첨하는 것이고 아첨이고, 견의 불이 정의를 의로움을 보고 하지 않는 것이 무용이니라, 용기가 없는 것이니라. 예, 이 기신 기자는 바로 어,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기신이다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요. 주역이나 이 논어를 보면은 선성인 지도를 의미한다라고 말씀이 있겠습니다. 성인 지도인데 먼저 가신, 그러니까 진리를 드러내 놓으시고 가신 선성인 지도가 바로 기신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논어를 보면서 이거를 좀 더 분명하게 우리 선생님께서 귀신 지도는 선성인 지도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논어를 보면서 좀 분명하게 할 수 있었던 게 바로 요거 구절입니다. 아, 외외호여 해서 이게 높을 외자, 높고 높은 것이구나 하는 구절을 써요. 어디에 쓰냐면 외외, 외외호여 요순이여, 외호여 순이여, 우이여, 우임금이여 하면서 성인들에게 앞에 꼭 외외호여를 써요. 이것은 높고 큰 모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요. 이 외자를 이렇게 풀어보다 보니까 위에 건 매산자, 옆에 건 병화자, 어, 계신여자 있고 여기에 기신신자가 붙어 있어요. 기신기자가, 기신기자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 높을 외자를 분석해 보니까 이 기신기자가 나오고 외외호여를 꼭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 이런 성인들 앞에 붙이면서 칭송을 하더라고요. 목목문항이요 할 때 문항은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죠? 외외호여 논어나 맹자를 볼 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외자하고 성인하고 그리고 이 기신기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인 지도가 아닌데 제사 지내는 것이 바로 아첨하는 것이고, 예, 기신이 아닌데 제사 지내는 것은 아직 아첨하는 것이다. 맞습니다. 그런데 어, 근원적으로 보면 하늘의 진리를 드러낸 성인 지도가 아닌데 그 하늘에 제사 지낸다고 하면 그것은 아첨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의를 보고 하지, 하지 않으면 용기가 없는 것이니라 했죠. 이건 인간 본성인 의를 나타내죠. 의용이죠. 합쳐서 의용, 의로운 용기. 그래서 중용에서는 지인용 삼달덕을 말하고 논어에서도 그러시죠. 바로 이 용감할 용기 용자가 나오면 여기는 바로 어, 의와 예가 같이 들어있어서 지인용, 지인용, 지인예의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위정편 마지막을 선성인 지도와 인간 본성인 의 정의를 실천하는 용감 있는 어, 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정치를 하는 근본이다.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